시간에는 HTML 폼 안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input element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히 그 input element에는 그 타입을 주어서 다양한 다양한 타입의 입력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 내용들입니다. 굉장히 많죠? 그런데 사실은 이 중에 일부분은 이미 배워봤습니다. 너무 그 기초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내용들, 타입이 라디오일 때는 라디오 버튼 입력이죠. submit일 때는 제출 버튼 만들어지고요. 텍스트일 때는 그 문자열을 입력하는 거였습니다. 그 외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입력되죠. 그것들이 그 어떻게 어떤 식으로 작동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섹션의 완성도를 위해서 뭐 텍스트로 했을 경우와 그리고 라디오 버튼 등등이 있는데 그거는 좀 skip하도록 하고요. 아, 요거는 우리가 배운 적이 없네요. 텍스트 바로 뒤에 있는. 자, 타입을 패스워드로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그 사용자 비밀번호를 입력할 때 쓰는 겁니다. 우리가 패스워드 입력 같은 경우에는 입력되는 그 소위 자판이 또는 그 문자가 보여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안 보이게 입력이 되도록 해주는 겁니다. 자, try yourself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username이 제가 이름이 준지라고 되어 있다고 봅시다. 그리고 패스워드를 입력하라 그랬는데 제 패스워드를 입력할게요. 자, 안 보이죠? 지금 제대로 입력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입력되는 과정이 보여지지 않도록 이렇게 그 점으로 대신 입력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전달을 했을 때는 제대로 전달이 되는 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지금 보다시피 그 준지는, 그러니까 username은 준지로 했고 제가 사실은 똑같이 입력했거든요. 제대로 전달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볼까요? 여기서 <clears throat> 한 줄에 같이 그 한 element가 보이도록 좀 확대했는데요. 지금 첫 번째 요 username이라고 하는 이 그 문자열 뒤에 따라오는 입력 박스가 바로 요겁니다. 타입이 텍스트이면은 그냥 일반적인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고요. 만약에 똑같은 input element인데 타입을 패스워드로 주면 그러면은 그 보이지 않는 그러한 형태로 이렇게 입력되는 겁니다. 물론 그것의 이름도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 얘가 바로 그 name이 그 변수 이름이 되고 그 변수 이름에 입력된 그런 값이 제대로 전달이 될 겁니다. 타입, submit 타입은 우리가 배웠고요. 제출이 만들어지는 거죠. 아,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추가적인 그 예가 하나 있는데요.
보통 submit 다음에 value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value를 넣게 되어 있으면 그 제출 버튼에 쓰여지는 버튼 위에 쓰여지는 문자열을 얘기하는데요. 만약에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브라우저가 가지고 있는 디폴트 값이 입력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지금 보면은 input type equal submit 어떻게 돼요? 제출. 왜냐하면 제 브라우저는 그 기본적인 언어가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글로 이렇게 제출 쓰여지는 건데 기능은 똑같습니다. 보여지기만. 그렇지만 원한다면 여기에 value equal 예를 들어서 제가 hit me라고 쓰면은 거기에 hit me라고 쓰여지겠죠. 이것은 <coughs> 여러분들 마음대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라디오 버튼은 이미 우리가 사용해 봤으니까 좀 생략하도록 하고요. 라디오 버튼과 유사한 것 중에 하나가 checkbox라는 게 있습니다. Checkbox는 말 그대로 박스 모양인데 체크가 되고 안 되고를 우리가 할 수 있는데 라디오 버튼은 그 한 개만 선택할 수 있잖아요. Checkbox는 그 임의의 개수를 선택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자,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보다시피 오른쪽에 I have a bike, I have a car, I have a boat. 제가 하나만 클릭해 볼게요. 그리고 submit 해 볼게요. Vehicle 1 equal bike 이렇게 나오죠. 자, 이번에는 제가 세 개를 다 선택을 해볼게요. 여러 개 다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Vehicle 1은 bike, vehicle 2는 car, vehicle 3는 boat 이런 식으로 전달되죠. <clears throat> 즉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게 다중 선택이 가능하게 해주기 위해서는 checkbox를 써야 되는데요. 지금 볼까요? 지금 보면 여기에 그 요 네모난 상자 요 모양을 input element로 만들어 놨습니다. 타입은 checkbox라고 쓰면 돼요. 당연히 이름이 있어야 돼요. 이름이 변수명이죠. 그리고 값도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체크됐을 때 체크되는 순간 요 변수에 요 값이 입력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vehicle 1 equal bike 두 번째 거, 그러니까 선택한 것만 그 변수명에 변수 값을 넣는 거죠. 요 두 개를 넣으면은 vehicle 1, 2만 또는 요거 마지막 거와 첫 번째 거만 하면 vehicle 1과 vehicle 3에 bike와 boat가 각각 넣어서 전달이 되도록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예상대로 작동됩니다. <clears throat> 타입이 checkbox라는 거 조금만 신경 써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버튼이라는 태그가 있었던 것처럼 input에도 타입을 버튼으로 주면은 똑같은 기능을 합니다. 사실 그래서 버튼이라는 태그가 굳이 필요는 없어요. 좀 다른 점은 있습니다. 그 버튼이라는 태그는 버튼과 슬래시 버튼 사이의 값이 글씨에 쓰여졌는데 버튼에 여기서는 value가 거기에 쓰여집니다. 그 버튼의 그 위에 <clears throat> 한번 볼까요? 지금 click me라고 되어 있는데 얘가 버튼 위에 글씨로 쓰여지는 겁니다. 자, input의 그 타입은 버튼으로 주면은 이 버튼이 생기는 거고요. value 값은 이렇게 되고 만약에 버튼 눌렀을 때 어떻게 행동할지 그거는 이미 배운 것처럼 on click. 자, 요거를 이렇게 놓고 한번 살펴볼까요? on click에 alert box를 뜨게 되어 있는데 한번 볼까요? 자, hello world가 뜨네요. 자, 유사하게 제가 똑같이 또 카피, 아, 요거는 그 입력을 한번 직접 해보겠습니다. input type equal 버튼으로 써야 되고요. 클릭됐을 때 입력되는 것이 alert box를 쓰긴 쓰는데 내용을 second button, 너 second button을 클릭했다 하고 이렇게 써줘 볼까요? <clears throat> 그리고 value는 second button이라고 한번 제가 이렇게 써줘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버튼이 두 개인데 두 번째 버튼은 second button이라고 썼고요. 눌렀을 때 you click the second button이라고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작동됩니다. 자, 이제 새로운 타입들이 이제 계속 나오게 됐네요. 자, 이번에는 number라는 그러한 그 타입을, number는 말 그대로 숫자를, 보통 우리가 텍스트라고 썼었잖아요. 그거는 문자를 입력받는 거고요. Number는 숫자를 입력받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그 특징이 있냐면 number 같은 경우에는 number의 그 입력하는 number의 그 소위 range를 정할 수 있습니다. minimum 값과 maximum 값. minimum 1, maximum 5를 주면은 1부터 5 사이 값만 입력되는 거죠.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1부터 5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요거를 하나씩 올려볼게요. 3, 4, 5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요. 4, 1 가서 submit 하면은 당연히 submit 되고요. 그리고 하지만 사실은 그냥 사용자가 원하면 입력도 가능합니다. 그죠? 그 키보드 입력도 허용이 됩니다. <clears throat> 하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지금 input element를 그대로 쓰는 거예요. 근데 타입만 number로 쓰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minimum과 maximum, 여기 숫자가 그 어딘가에 저장돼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변수명 name은 이렇게 quantity라고 되어 있고요. Minimum을 아, maximum을 조금 예를 들어서 15라고 한번 더 크게 한번 만들어 줘 볼까요? 그러면은 15까지 입력이 가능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사실 여기 이미 실험을 해봤는데요. Minimum, maximum. 지금 input element에는 여러 가지 그 restriction, 제한을 둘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거의 모든 input element에 다 적용되는데요. 필요가 그러니까 입력되는 input element의 내용에 따라서 필요 없는 것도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clears throat> Disabled, 즉 사용이 안 되게, 그러니까 사용을 멈춘 상태로 보여지게 할 수도 있고요. Max, min 당연히 integer인 경우에 maximum 값과 minimum 값이고요. Max length는 최대 길이, 문자 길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패턴, 이 패턴은 아직 우리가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Regular expression이라는 게 있는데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좀 다룰 겁니다. 그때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Read only, 입력을 못 하는 거죠. Required, 반드시 입력해야 되고 사이즈는 입력창의 크기입니다. 그죠? 그리고 스텝은 숫자를 증가시킬 때 우리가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 아까 우리가 실험을 안 해봤는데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여기서 maximum을 1부터 오고 step step을 2로 한번 줘볼까요? 그러면은 2씩 증가하는 겁니다. 그죠? 1, 3, 5 이렇게 증가하겠죠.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Value는 당연히 우리가 알고 있듯이 디폴트 값을 줄 때 활용되는 겁니다. 그것이 다 활용된 그런 예제가 여기 있긴 있네요. 그죠? 디폴트 값은 30으로 주고 스텝을 10으로 하고 0부터 100까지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그죠? 40, 50, 60, 70 이렇게 10단위로 입력을 하고 싶을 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다양한 restriction, min, max, step과 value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